어, 검찰은 가장 그 객관적이고 공정해야 됩니다. 근데 최근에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어, 법원에 제출한 증거, 어, 특히 녹취록, 대장동 사건의 정영학 녹취록에서 공란으로 되어 있던 부분을 검찰은 자체 녹취를 해가지고 윗 어르신이라고 제출을 했는데, 실제 법정에서 어, 변호인들의 주장은 그건 윗 어르신이 아니고 들어보니 위례 신도시다 이렇게 주장을 해서 법정에서 어, 남욱이 실제로 들어보고 남욱은 아 이것은 윗 어르신이 아니고 위례 신도시다 이렇게 확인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검찰은 검찰 자체 녹취록을 만드는 과정에서 그것을 어, 잘못 어, 녹취를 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것이 의도적인 잘못된 녹취록이라면 굉장히 큰 중요한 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이건 어, 증거 자료를 검찰이 조작했다고밖에 볼 수 없는 것이지요. 두 번째, 이른바 표지갈이 증거 문제도 있습니다. 어, 참고인 진술조서를, 진술을 받기 위한 조사를 함에 있어서 어, 공문서의 표지와 공문서의 속지가 다른 공문서를 마치 한 공문서인 것처럼 그렇게 제시하면서 참고인 조서를 받았다는 사실이 확인이 됐습니다. 그렇다면 검찰이 제출한 증거가 객관적이고 신빙성이 있는 거냐, 검찰이 증거를 조작한 것 아니냐 하는 의문이 지금 제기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법무부의 장관의 입장을 듣고 싶고, 법무부 장관이 검찰에 대한 지휘 감독을 제대로 하고 있는 것이냐, 이걸 묻고, 묻고 싶은 것입니다. 그런 것도 오늘 법무부 장관을 방문한 목적입니다.